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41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를 평화의 바람이라 말하면 죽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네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다 내밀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음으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아멘. 유대인의 가장 큰 명절인 유월절이 되어서 예수님께서는요, 예루살렘으로 가시게 됩니다. 유월절이면 늘 예루살렘으로 예수님께서 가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방문하는 이 예루살렘의 이 방문은 조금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마지막 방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마지막으로 방문하셨을 때 보이셨던 이전과는 달랐던 특별한 모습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성을 보시며 우셨습니다. 본문 41절을 보십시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읍에 가까이 오셨을 때에 울음을 터뜨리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운다라고 번역된 단어는 때때로 울부짖다라고 번역이 될 만큼 큰 슬픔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대다수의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신 자신을 십자가에 달 것을 내다보시고 주님이 우셨던 것입니다. 당신께서 지으신 피조물에게 환영과 경배를 받기는커녕 지금 잡혀 죽는다면 얼마나 끔찍한 일이 되겠습니까? 자신을 낳아준 부모를 자식이 몰라보고 죽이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어요?
이러한 비참한 현실 앞에 주님은 흐느껴 울부짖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죄의 종으로 묶여있는 자들을 구원하고자 오셨고, 이제 이스라엘은요, 다시 평화가 회복될 가능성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눈이 멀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들의 인생에는 멸망밖에 없습니다. 43절과 44절은 평화의 왕을 거부한 대가가 무엇인지, 그 죄악의 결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 결과를 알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곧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을 기념하는 날이 다가옵니다. 만일 오늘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나를 바라보신다면 어떤 표정을 지으실까요? 예루살렘 성을 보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슬픔 가운데 울부짖으실까요? 아니면 흐뭇하고 흡족한 미소를 지으실까요? 그것은 우리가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받아들이는가 혹은 거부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죄로 인해서 잃어버린 평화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하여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영접하고 마땅한 감사와 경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아직 돌아오지 못한 우리의 가족들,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며 누리는 평화를 아직 모르는 가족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번 성탄을 맞이하여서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모든 가정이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서 같은 믿음을 가지고 같이 영적으로 연합되어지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성전을 청결하게 하셨습니다. 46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여러분, 스가랴 예언에 따라서 나귀 새끼를 타고 평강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예수님은 가장 먼저 성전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이방인의 뜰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다 내어 쫓으세요. 여러분, 요한복음의 표현에 따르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성전 안에서 그 제물로 거래되는 양과 소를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통을 쏟으시고 또 상을 엎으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성전 안에서 제물로 쓰일 짐승을 파는 것 자체가 불법일까요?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남자들은 매년 3번씩 그 정한 절기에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습니다.
구약의 그 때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는요, 제물이 필요했는데, 그런데 먼 곳에서부터 그렇게 오는 사람들이 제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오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제물은 제사장이 흠이 없는 것이다 라고 인정을 해야만 그 제물이 쓰일 수가 있었는데, 그렇게 먼 거리를 이동하다 보면은 제물이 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낭패를 보지 않는 방법은 제사장들이 이미 흠이 없다라고 판정을 내려준 그 제물을 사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멀리서 오는 이들의 편의를 위해서 돈을 가지고 와서 제물을 구입하여 드리는 것을 그렇게 허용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구약에서도 지지하고요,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도 허락한 합법적인 장사였다는 거예요. 예배자들의 편의와 효과적인 예배를 돕기 위한 종교적인 행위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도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 예수님은 이 안에 매우 큰 잘못이 들어가 있음을 발견하셨습니다. 여러분, 작은 잘못이면 그냥 말로만 했을 텐데 이건 작은 잘못이 아니었어요. 그 잘못이 너무나 심각했기 때문에 채찍을 만들어서 당장 쫓아내시면서 이것들을 즉시 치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실 수밖에 없을 만큼 중대한 잘못을 이 안에서 보신 것인데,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잘못을 보신 것일까요? 여러분, 성전 안에서 독점하면서 소와 양을 또 비둘기를 팔면 얼마나 많은 이윤을 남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곳에서 장사만 할 수 있다면 부자가 되는 것은 따놓은 당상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전 안에서 거래하는 이권을 주는 그런 과정 속에서 제사장들과 상인들 사이에 때때로 떳떳하지 못한 그런 거래가 있었다는 겁니다. 상인들은 제사장들에게 뒷돈을 지불해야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요, 이 상인들도 재물의 값을 올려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 그렇게 해야 본전을 찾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자기의 목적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중에 파는 것보다 그렇게 해서 2배, 3배 그 짐승의 가격이 올랐던 것입니다. 또 제사장들은요, 성전 안에서 파는 양과 소와 비둘기가 아니면 흠이 없다고 판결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인들과 결탁을 했기 때문에 그 상인들을 도와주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그러니 사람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성전에서 파는 비싼 물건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성전에서 재물을 사면서 이 강도들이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성전을 가리켜서 강도의 소굴이라고 하시면서 1차적으로 제사장들을 그래서 꾸짖으신 겁니다. 죄로 상한 영혼을 은혜로 인도하는 그 거룩하고 존귀한 그 본래의 직무에는 관심이 없고요, 백성이야 그 영혼들이 상하든 말든 내 할 바 아니라고 외치면서 오직 입에 물려주는 것에만 그렇게 혈안이 되어 있는 그 제사장들에 대한 책망을 하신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제사장들과 결탁해서 이익을 보겠다라는 욕심으로 거룩한 성전을 더럽히면서 물건이나 사고 파는 시장바닥으로 만든 장사꾼들에 대한 책망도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분명 그 겉모습과 제도는요, 합법적인 거였어요. 성경에서도 그렇게 해도 문제가 없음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동기가 무엇인가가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그것을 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집이 돈 몇 푼 더 가지겠다라고 하는 그 이익을 추구하는 탐욕으로 더럽혀지고 있음을 보시고 강도의 소굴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내가 얼마나 많은 종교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가? 여러분, 여기에서 의미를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마음 중심을 보신다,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처소에 있는 것, 예배를 이렇게 드리는 것, 기도하는 것, 말씀을 묵상하는 것, 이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지를 우리가 돌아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주목하신다는 것을 잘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안에 가장 깊은 곳 그 중심에 무엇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까? 오늘 예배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중심의 자리에 앉으셔서 다스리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목적이고 전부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러한 기도가 되어지고 또 우리 삶이 그렇게 주님 앞에 영광 돌려드려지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곧 하나님이신 성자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성탄이 다가옵니다. 여러분, 이 귀한 절기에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눈물 짓게 하는 그런 모습이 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보시고 흐뭇해하고 기뻐하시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죠.
우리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우리의 마음 중심에 주님만으로 가득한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주님을 닮은 모습들로 가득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마음에 합한 모습이 되어지고 그 가운데에 주님께서 뜻하신 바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 우리 마음 중심이 주님께로만 향하는 그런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을, 주님과 만나는 그날을 기억할게요. 힘들어 있을 때나 가슴 아플 때도 나에겐 주님밖에 없어요. 아직도 내 맘은 항상 주님 곁에 언제까지라도 영원히 우리 함께 모여서 주님 노래 불러요. 온 세상이 주님 향기로 가득하게요. 힘들어 지칠 때나 가슴 아플 때도 나에겐 주님밖에 없어요. 언제나 내 맘은 항상 주님 곁에 언제까지라도 영원히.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을, 주님과 만나는 그날을 기억할게요. 주님과 만나는 그날을 기억할게요.